아, good morning. 아침이에요. 졸려요. 오늘은 금요일 아침이에요. 식물이들이 있는데 여기 몬스테라 새잎 났어요. 그리고 얘도 이번에 새로 난 건데 엄청 커요. 그쵸? 수선화. 금전수도 이렇게 새잎이 났고 레몬밤. 커피를 들고 방으로 갑니다. 짠. 여덟 시 이십 분. 아, 졸려. 저기 이케아에서 산 가림막인데 여기, 여기가 동쪽이거든요. 그래서 해가 너무 잘 들어서 모니터가 안 보여가지고 가림막을 설치했어요. 훨씬 나아요. 요즘 제가 빠져있는 밤만주예요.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 저번에 이게 한동안 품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스무 개 쟁여왔어요. 보면 짜잔. Hi. Thank you. 샐러리 주스. 오빠가 샐러리 주스 갖다 줬어요. 음, 맛있다.
음, 오빠가 준비한 점심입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오 박사님.
이거?
네.
그냥, 그냥 콩나물 무침 비빔밥?
인가요?
콩나물 무침 고추장 비빔밥.
음, 예. 먹어보겠습니다.
자, 비벼줘, 골고루 잘 비벼줘야 되지요.
날씨 모임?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주말에도 이렇게 좋아야 되는데.
음.
삼겹살을 반찬으로.
음.
음. 나오잖아.
음.
상류 가서 알을 날.
독수리.
지금 사라졌어.
독수리 찍으려고 카메라 갖고 나왔는데 사라졌대요. 오, 날씨 진짜 미쳤다리. 콩콩따리 콩콩따.
근데 흰머리 독수리.
또 오겠지. 어머머머, 저기 강아지 있어. 강아지.
어떻게?
어머머.
어떻게?
안녕. 강아지야. 짠. 저는 오늘도 저의 피부를 입고 나갑니다. 산책하러 갑니다. 여기 예쁘죠? 여기에 오빠가 이거 달아놨어요. 저희 결혼식 할 때 그 결혼식장에서 이거를 주셨거든요. 근데 여기에 달아놨습니다. 모히또?
어.
우와, 뭔가 많아요. 오늘은 꽃을 사러 왔어요. 이건 뭔지 모르겠네. 이거 피면 이렇게 되나 봐. 내가 본 게 오빠 이런 거야. 이게 팔구구잖아.
음.
근데 이렇게 들었어.
괜찮다.
괜찮지? 얘로 결정? 얘로 결정. 요. 지금은 산책 중입니다. 산책 중. 저것 봐. 뭔가 많이 올라왔지? 보러 가보자. 완전 하얘. 호주 벚꽃나무일까? 여기에 잣이 나온다고?
응.
구라치는 거지.
이거, 이거 까면은 참 나온다.
어. 진짜 잣이 있어?
지금 이거는 안, 어. 여기서 이제 씨가 나와.
와, 진짜? 이거 솔방울 아니었어?
응.
아, 난 약간 솔방울의 한 종류인 줄 알았어.
이거는 비슷하지, 근데 잣이랑 솔방울이. 여기 지금 주렁주렁 엄청 많이 매달렸네.
아, 엄청 많네. 여기에 동네 산책 중인데 벚꽃나무가 꽤 있어요. 나중에 피면 예쁠 듯.
이거 크리스마스 장식처럼 생겼는데? 그치? 와, 얘 진짜 길어요. 얘는 여기다가 꽂아요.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것 봐요. 오빠 어때?
오, 예쁘다.
그치?
응.
화사해졌지? 나는 꽃은 이렇게 유리에다가 꽂는 게 좋더라고. 짠. 하나 완성. 만족. 음, 꼬북칩 인절미 맛 진짜 맛있어요.
맞네, 손님이.
치코치킨 주문해가지고 픽업하러 왔어요. 와, 음료수 고를 수 있네.
펩시?
펩시. 아, 이제 치킨이랑 샐러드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샐러드는 일단 아보카도 집에 익은 게 세 개나 있어가지고 후다닥 아보카도 샐러드 만들어 보려고요. 오, 완전 잘 익었어.
맛있겠다.
샐러드, 당근, 오, 맛있겠다. Poppy seed 소스예요. Poppy seed. 간단 샐러드. 짠. 금요일 저녁에는 치킨이죠. 짜잔. 치킨 먹으면서 티비. 일단 소파가 없어서 티비를 안방으로 옮겼어요. 소파가 칠월 말이나 팔월에 온대요. 하하.
뭐죠? 무슨 날이길래?
맞습니다.
맞아, 노홍철이 했는데.
사실 오늘이 나 혼자 산다 팔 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아니 지난
저는 요즘에 이 클로에 팅의 Flat Stomach challenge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는, 오늘 할 거는 이거예요. Day fifteen.
유산소 운동 십오 분, 엉덩이 운동, 그 다음에 복근 운동, 그리고 쿨 다운 이렇게 해야겠어요.
다 했어요. 땀이 엄청 났다는 스트레칭하고 씻어야겠어요. 오늘은 토요일 아침인데 일을 조금 해야 돼가지고 일단 커피를 내리려고요. 오늘은 요거 제가 그냥 슈퍼에서 디카프 원두가루를 찾고 있었는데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부담도 없어요. 그래서 콜드브루 만들기도 좋아요. 응? 아, 이거 엄마가 보면 또 뭐라 할 텐데. 짜잔, 라떼 완성.
아, 진짜 망했어. 어떤 애 때문에 망했어.
아, 진짜, 진짜 못하네. 테트리스로 한 번 더 할까?
참나, 참나.
테트리스?
됐어. 다시 덤벼.
<laughs>
아, 진짜.
커피 잘 마실게.
사기꾼이랑 못하겠다.
피엘 카페에 와봤습니다. <laughs> 커피 라떼요. 음, 맛있다.
나도 먹어볼래.
맛있지?
맛있네.
레드벨벳 케이크를 오빠가 시켰는데요. 음, 꾸덕꾸덕 꾸덕꾸덕 맛있다. 어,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그거 아니야?
어, 맞다. 맞아. 키가 엄청 크게 자란다.
그치? 와,
줄기가 자란다.
귀여워요. 스메그. 와, 요거, 이것도 있다. 빵 만드는 거. 얼마일까? 칠백 불. 칠백 불에 이십 퍼센트 할인. 우린 침구류를 보러 왔어요. 침구류, 침구류.
이거는 이불이 king, king size인가 보지?
응. 여기 퀸. She said.
시, 셋.
응? 이게 더 비싸네?
이거
여기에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뭘 주문했을까요? 이거 버블 와플이랑 밀크티를 샀어요. 홍콩 스타일? 한번 드셔보시죠. 맛있다. 맛있다. 그 밀크티 특유의 맛이 강하게 나. 맛있어. 일단 차갑지가 않아요. 아니, 따뜻하지가 않아. 응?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어.
응.
안 따뜻한데도 맛있네.
무슨 맛이야? 맛을 설명을 해봐.
맛은 와플 맛.
응. 와플 맛?
딱 와플 맛인데 여기가 바삭해서 맛있어. 바삭해.
어, 무슨 방석? 아, 냄비 받침 같이 생겼다.
응. 색칠하기, 색칠하기.
그러니까 와우.
음. 우와, 금색이야?
어, 골드.
우와.
과슈인데 <clears throat> 이게 아크릴릭 과슈라서 더 매트한 거야.
응. 음. 어.
오 박사님 뭐 하세요? 음.
원래는 다 이 하얀색.
그 에나멜 칠이 돼 있는 거였는데 음. 이거를 대패랑 사포질을 이걸 해서 좀 갈아낸 다음에 지금 이 varnish 칠해서
음. 아,
이런 색깔로 이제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번 칠하고 마르면은 어, 한번 더 칠하려고.
음, 음. 한 번 더 칠. 음. 파이팅! 파이팅! 아자, 아자, 파이팅!
파이팅!
응. 우와, 대박, 미쳤다. 완전 느낌 있어. 이거, 우와, 멋있다. 우와. 코맨드, 브랜드. 다 붙였어요. 이백 밴드. 이제 벽에다가 걸면 됩니다. 벽스. 오빠랑 같이 외식하러 갑니다. 고고! 여기 평점 좋아서 와봤어요. 그린리프 카페. 이걸 먹기로 했습니다. 귀엽다. 네, 떠가지고요. 회가 나왔고요. 연어를 먹고요. 맞나? 맛있어, 오빠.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그치? 진짜 맛있지?
음.
응?
숙성이 잘 됐네.
응. <laughs> 응.
진짜 맛있다.
참치. 음. 음. 먹어볼까?
어, 이거 할라피뇨 아니야?
이거 약간 오사카 스타일이래요. 오사카 맞나?
진짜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음,
딴 것도 먹어보고 싶다.
어,
짜잔.
와.
음, 되게 부드러워. 생선이 부드러워. 이열.
아, 멋있다.
멋있대. 오늘 구름이 열일한다.
오.